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90도를 2등분하는 방법, 또 3등분하는 방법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현장에서 작업을 하실 때 또는 공장에서 작업을 하실 때 이렇게 진원이 되는 어떤 구조물을 만들려고 할 때, 예를 들어서 가운데 살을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의 구조물을 짜려고 할 때 정확히 2등분이 되는 선을 그어주신 다음에 이제 그 라인을 따라서 파이프든지 어떤 구조물을 작업하시게 될 건데요. 그럴 때 이제 90도를 정확하게 2등분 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야 각도기를 재지 않고도 콤파스만 있으면 충분히 얼마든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모양일 때 2등분, 또 이렇게 3등분 해서 90도를 2등분 또는 3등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난번에 알려드린 방법대로 90도가 되는 수직선을 먼저 만들어 주세요. 자, 기준선 하나 그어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이 점을 통과하는 수직선을 하나 긋겠습니다. 자, 요 폭 그대로 여기를 A, B 만나는 점을, 원호가 만나는 점을 A, B라고 할게요. A점에서 처음에 마킹하셨던 그 점보다 약간 넘어가는 정도의 원호를 그려주시고요. 또 B 지점에서 마찬가지로 원호를 그려주시고, 처음에 마킹한 점하고 방금 전에 컴파스를 돌려서 만난 교차점하고 이어주세요. 요거는 지난 시간에 제가 알려드렸죠. 자, 이제 정확히 90도가 되는 수직선을 만들었고요. 이쪽에는 2등분, 이쪽은 3등분, 3등분이 되는 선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중심점이 생겼으니까 중심점에 콤파스를 대시고, 원을 다 그려도 되는데 2등분, 3등분 요쪽 요것만 보여드릴 거니까 반원만 그릴게요. 자, 아셨죠? 폭은 그대로고요. 여기를 2등분, 여기를 3등분 할 겁니다. 먼저 2등분 할 때는 방금 원을 돌렸을 때 나타나는 점, 여기를 C라고 하고 여기를 D라고 할게요. 그러면 C 지점에서 C 점에다 갖다 대고 이렇게 하나 그시고, D점에서 다시 이렇게 교차점이 하나 생겼잖아요. 이 교차점하고 중심점하고 이어주시면 정확하게 각도기를 재지 않아도 정확하게 2등분이 되는 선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3등분 되는 선을 만들어 볼게요. 3등분 되는 선을 한번 작업을 해 볼게요. 약간 지워졌는데 마찬가지예요. 요 아까 요 D점하고 여기는 E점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먼저 E든 D든 어떤 점에서든 이 점에서 아까 처음에 그렸던 원호하고 만나는 점, 또 D점에서 처음에 그렸던 원호하고 만나는 점을 만드시고, 다시 중심점하고 방금 만든 교차점하고 이어주십니다. 이쪽도요. 자, 이렇게 그어주시면은 이쪽은 3등분이 정확하고요. 이쪽은 2등분. 그러니까 얘는 90도, 얘는 45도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2등분, 이쪽은 3등분. 이 콤파스만 있으면 이렇게 쉽게 원이나 이런 90도에서 2등분, 3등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90도에서 어떤 구조물을 짤 때 90도에서 이런 90도를 그어주시고 거기서 2등분, 3등분 콤파스를 이용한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방법은 뭐 공장에서든 뭐 현장에서든 알아두시면은 얼마든지 유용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요. 잘 알아두셔서 언젠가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